괜찮으신가요? 방금 무슨 일을 한 건지. 아벨린 같아요. 자, 톨비씨가 키홀의 힘을 막았습니다. 일단 어디론가 빨려 들어가시더니 추방당하듯이 키홀은? 키홀 어디 갔어? 신의 행동이라기엔 지나치게 비열하다. 밀리에시아의 몸. 아, 몸을 통해서, 육체를 통해서. 어? 곁눈질한다고? 뭐죠? 톨비씨님의 저런 힘? 그러게. 톨비씨 왜 이렇게 세? 일단 보자고. 믿을 수가 없네요. 뭐야 뭐야 뭐야, 얘는 또 누구야? 어이, 방금 그거 뭐야? 어? 뭔가 또 엄청난 비트, 이거 멀린 같은 느낌이에요, 왠지. 소리, 예, 행동이 역시는 어, 멀린이네? <laughs> 아니, 안면이 있나 보네? 괜찮아, 방금 이거는 분명 어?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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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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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엄하지 말고 좀 뭔데? <gasps> 뭐야, 환생하신 거임? 설마? 뭐지? 너도 밀레시안이 설마? <laughs> 아, 너무 웃겨. 어? 어? <laughs> 야, 뭐지? 이 얘기를 들어보자 한번. 아우 씨, 깜짝이야. 자, 이거 꿈 아니지? 나 한 대만 때려줄래? 때려봐. 응? 꿈은 아닌 것 같다. 어, 보자. 그보다 그 전부 기사단 맞지? 어, 서로 알고 있네요. 거시기들. 음. 톨비씨? 톨비씨? <laughs> 지금 혹시 그 톨비씨가 저저 구불구불한 그 말 저, 어, 제 이름이 맞습니다. 톨비씨님 모르는 것 같은데. 어, 야, 그 뭐 저희 초면이 미안한데 혹시 조상님 중에 <laughs> 톨비씨가 있다던가. 재밌는 말씀 하시네요. 그런 거 없습니다, 멀린. 어, 멀린 알고 있나 봐요, 서로? 어떻게 날, 어, 알고 있는구나. 어, 어, 결국 또, 결국 당신도 이렇게 만나네요. 톨비씨? 아는 사이인가요? 알다마다. 알았던 사이? 너 뭐야? 어, 서로 알고 있네? 단장은 그만뒀던 거야? 후대를 세운 거? 아니면 여태 몸을, 어, 뭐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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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지? 내가 없어 어떻게 여기까지 무슨 말 하는지 모르겠, 모르겠다.
아, 위기에 빠져서 도와준 사람이 그게 톨비씨라고? 어, 초대단장 톨비씨. 헐, 뭐? <gasps> 반전이네요. 와, 네. 수상한 외부까지. <laughs> 자, 밝혀지나요? 마 정리해요, 복귀를. 어, 인정, 뭐, 부정 안 하는 거 보니까 맞나 보네요. 헐. 단장직? 존재? 멀리 당신을 이곳 아발론에서 만나게 되다니 오랜만입니다. 오랜만? <laughs> 그런 말이 그렇게 나와? 왜 그렇게 태연해? 헐, 톨비씨가 초대단장? 이제 말씀드릴 때가 온 것 같군요. 때라니. <gasps> 알반 기사단의 초대단장입니다! 야, 이걸 이렇게? 헐. 시신 없던 게 다 그런 이유였나요? 헐. 농담할 때가 아니다. 초대 단장이 바로 저입니다. 그게 바로 나라고 말하는 편이 낫겠군요. <laughs> 아, 다 모르는, 다들 모르고 있던 거야? 이렇게 알려줘도 돼? 농담이래. 무슨 말이에요 이게? 야, 얘 통비씨라서 통수 칠 줄 알았더니 이런 식으로 통수를 쳐? 로젠파이크, 내가 초대 단장입니다. 뭐지? 내가 그렇댔잖아. <laughs> 아발론의 창립과 아발론 이주. 첫 번째 검. 내부의 봉인을 앞두고 미래를 보려 한 자. 내가 맞습니다. 뭐지 뭐지 뭐지? 아, 기억을 이렇게 남기던가? 개꿀잼 몰카잖아. 어? 어. 제가 기억한, 기랬죠. 어? 그랬, 그렇, 그랬죠? 어차피 뉘앙스가 세계를 계속 살폈다. 직접 바꾸기를 마음을 먹게 됐다. 방종과 불신. 뭐지 뭐지? 아직까지는 좀 약간 혼잡스러운데. 도달한 판단은? 어둠이 있어야 빛이 있듯 위협의 존재로 그 빛을 더한 수호의 힘. 뭐지 뭐지? 긴 여정의 종점을 찍으려 한다. 새로운 시작을 위한 일. 허, 뭐야 뭐야. 나 스스로 어떤 초월적인 존재가 되는 것. 그리고 믿기지 않겠지만 열린 문을 비집어 외부의 존재를 끌어오는 것. 어, 설마! <gasps> 설마 설마 이렇게 통수를 설마. 야, 노래, 야, 부금 깔아. 야, 이건 부금이 필요하다. 야, 아니, 이럴 수가. 설마 그러면 여태까지 우리가 알고 있던 톨비씨는 통수를 치기 위한? <gasps> 여기까지 저희가 쌓아온 여태까지 우리를 배신한 건가? 배신이라며 섭섭한 말을 하는군요. 택한 길이 틀리지 않았다는 것을요. 아튼 시민님께서 저를 제재하지 않았다는 것이 가장 큰 증거. 약간의 희생은 불, 희생은 불가피하다고? 헐. 통비씨네. 진짜 통비씨네 이거. 아, 세상에, 세상에! 많은 희생도 어차피 성공할 수 없었을 겁니다. 세계의 수호자로서 제 역할을 다할 생각이다. 헐. 알게 된 나 역시도 헐. 통비씨. 친구들 어째 지금 분위기가 어째? <laughs> 압도적이다. 내게 할 말이 있는 것 같다. 아, 아 무서워진다. 아, 이럴 수가. 바로 퀘스트 바로 왔다. 아, 소름. 아, 무섭다 무섭다. 자, 이제 한번 톨비씨와 한번 얘기를, 당신에게 할 말이 있습니다. 얘기를 한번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굉장히 무섭네요. 정말 어떻게 될지 굉장히 무섭습니다. 자, 보겠습니다. 어, 리아 형님, 어, 리아 형 어서와요. <laughs> 어서 와서. 스포당함. <laughs> 자, 뭐에 무리가 간 것 같다. 에르게 붕괴. <gasps> 뭐지? 상대는 신이야. 키올은 신입니다. 아, 이 세계의 신이죠. 그런 신조차 대적할 수 있단 말인가. 어... 아, 아튼 시민님께 힘을 받아 싸우고 있기 때문이 아니라 톨비씨 때문이었어? 뜻을 존중해서 좋겠다. 시, 생각할 시간 주... <gasps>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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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떻게 된 거야? 어? 절 내버려 주십시오. 많은 것은 바뀌지 않을 겁니다. 조금 고통스럽더라도요. 그건 어! 이럴 수가. 결국 이 지경까지 온 건가? 결국엔 타르라크도 그렇고 하여튼 금발놈들을 믿는 게 아니었어. 어?
뭐야 뭐야. 아 무서워. 뭐야 뭐야 뭐야. 자, 기사단들 전부 다 통탕에 빠졌고요. 나름대로는 어서오세요. 이런 스포일러 하지 말아주세요. 아직도 그래도 스포일러 하지 말아주세요. 헉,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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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뭐야. 어, 죽이려는 건가요? 헉, 어떻게 그럴 수가 있죠? 어떻게 이럴 수가 있죠? 어떻게 이럴 수가 있어? 통비씨. 아, 몸매 진짜. 여튼간에 뭐. 뭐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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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지? 으악 으악 으악! 어, 제노 어서와. 제노, 제노님 어서와 어서와요. 괜찮으세요? 뭐지? 어, 야, 판 품성은 진짜 완전 씨. 분위기 다 깨네. 어, 다가온다 다가온다. 오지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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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지마. 원망하셔도 괜찮습니다. 잠시 잠시만. 모든 건 금방 끝난다. 아튼 시민님의 뜻이 과연 이런 것인지. 너무 거대하다. 어, 그래 전 전혀 모르겠다. 정말 많이 성장했구나. 자, 알터가 막고 있죠 이제. 아, 어떻게 하는 거야? 어떻게 하는 거야? 싸우라는 거야? 스킬도 없어. 스킬도 combat mastery밖에 없어. 알터를 빗줄기 빗줄기? 어, 됐다 됐다. 야, 기사애들 뭐하냐? 어, 싸우고 있죠 알터랑 톨빗이랑. 으, 좀 더 빨리 빨리. 으, 보호의 성서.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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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자, 그러면 스포일러 하지 말아주시고요. 나머지 구경하고 있네요 진짜. 야, 알터 뭐, 야, 저지먼트 한번 맞으니까 육십오 퍼센트 됐어. <laughs> 빨리 이걸 먹자. 빨리. 자, 어떻게 해서? 어? 이 책을 읽으면은 누군가를 보호막으로 할 수 있다. 이런 씨, 다시 가야 돼 씨. 야, 알터야 버텨라 버텨라 알터야 버텨라. 어? 읽기. 알터야 너무 멀리 있다. 알터야 너무 멀리 있다 멀리 있다. 두 개 주우라고 두 개 주우라고. <laughs> 아 진짜. 두 개 주우라고. 알터야 버틸 수 있지? 버틸 수 있다고 생각한다. 어, 레인지까지 썼고요. 힘내라. 하, 하, 아, 두 개 주워야 돼. 아, 알터. 자, 열심히 싸우고 있고요. 다행히 아직까지 안 맞고 있어요. 그래도 한 대 맞고 맞았어요. 한 대만 끝났어요.
솔직히 알터를 꽉 제발 신이시여! 하! 하나 썼어! 하나 썼어! 하나 썼어! 늦었나? <laughs> 늦었나? 하이! 어? 이거 쓰는 때 아니야? 이럴 수가. 이것도 설마. <laughs> 이럴 수가. 뭐라고요? 저지먼트 내릴 때 써야 한다고요? 아, 진짜 기르가시도 아니고, 이씨. 어? 으... 아니야. 여러분 침착해. 침착해요. 여러분 침착해. 아직 안 끝났어요. 여러분 침착하세요. 침착하세요. 여러분 침착하세요. 이거 깰 수 있어요. 걱정 마세요. 알터 안 죽습니다. 알터 강력합니다. 강한 아이예요. 밀레시안이 아주 강하게 키웠어요. 뺨도 때리고요. 제가. 어? 버틸 수 있을 거라 믿습니다. 저는. 음. 안 될 것 같네요. <laughs> 자, 제가 <laughs> 안 될 것 같은데? 안 될 것 같은데요? 어! 다시 갑시다. 다시 가자. 어. 다시 가자. 가자! 가자! 빠르게 regame 합시다, 여러분. 자, 아주 강하게 키웠습니다. 안녕하세요. 하자자자자자자자자자. 오케이. 자, 싸우고요. 자, 뛰뛰뛰뛰. 아, 이쪽이 더 가까운 것 같아. 이쪽이. 이쪽이 더 가까운 것 같아. 자, 열심히 싸우고. 아, 톨비씨 진짜. 어? 이래서 머리 금발인 놈들 믿으면 안 돼, 이게 또. 아, 진짜. 어? 마비노기 세계에서 머리 금발 녀석들은 믿으면 안 돼. 세 개 정도 먹고 오라고요? 그럴 시간이 없을 것 같은데, 이거? 두 개 먹고 가야겠네, 그냥 두 개. 아, 에너지 절반 깎였어. <laughs> 크리 터졌나봐. 아, 이거, 이거, 어? 크리 터졌나봐, 크리. 가자, 두 개 믿고 가자. 두 개 믿고 가자, 두 개. 가자, 가자, 가자. 가자. 버틸 수 있어, 버틸 수 있어. 가자, 가자. 자, 좀만 더 가까이 갑시다. 힘내라, 힘내라, 힘내라. 운 좋으면 두 개로 깬다고요? 두 개로 갑시다. 두 개로 가자! 여러분, 두 개로 갑시다. 두 개로 가자, 두 개로. 두 개로 가자! 어? 좋아. 나 때려줄게. 따샤!
나 때려줄게. 알터를 공격하는 거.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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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됐어. 아! <laughs> 개빡치게 하네, 이거 진짜. 아, 왜 이렇게 짧아? 아, 미치겠네. 아, 왜 이렇게 짧아? 안 되겠다. 일단 기다려, 일단 기다려. 아, 다시 regame 할까, 이거? 아니, 가자. 일단 가자. 아, 아니야. regame 아니야. 가자. 나 믿을 수 있어. 다시 가자, 다시 가자, 다시 가자. 이길 수 있어, 이길 수 있어. 괜찮아, 괜찮아. 믿어, 믿어. 난 믿어. 난 알터를 믿어. 저는 알터를 믿습니다. 완전 파이크님 피하세요, 피하세요. 저는 알터를 믿습니다, 여러분. 저는 알터를 믿어요. 아, 이거를 이 등록해 놓으면 돼. 안 되네. 죄송. 자, 저는 알터를 믿습니다. 음. 알터는 저를 왜 믿어. 자, 자, 저지만 내리는 타이밍. 자, 자, 지금이니! 그것을 버티기에는 <laughs> 너무 알터의 에너지가 너무 없었다. 타이밍은 잘 들어갔지만 삼 퍼센트밖에 안 남은 알터의 에너지로는 도저히 막아낼 수가 없었다. <laughs> 세상에. 데미지는 일 퍼센트 들어간다 말해줘야지, 님들. 어? 데미지는 들어간다 말해주셔야죠, 여러분. 어? 떨어지기 직전의 타이밍에 맞춰서 써야 한다. 보호서 지속시간이 일, 이 초라 짧다. 이게 갔다 오니 너무 귀찮다, 이게. 저지먼트 검이 고정될 때 쓰면 된다. 그래요? 알겠어. 이 믿어본다, 이번엔 진짜. 성공하면 에너지 일만 달아요? 그래요? 근데 왜 난 삼 퍼센트 남았는데 죽었지? 아, 근데 저건 버려, 저건 버려. 저건 버려, 저건 버려. 저건 어떻게 못 막는다. 저건 버려. 육십일 퍼센트, 오케이. 자, 류크니 어서와요. 음. 가자. 두 개 모았다. 가자. 가자. 할 수 있다. 할 수 있다. 타이밍이 안 맞았다는 이야기라고요? 내 타이밍은 문제 없었어. 어? 문제가 있다면 톨비씨였어. 세 개 먹고 한, 아니야, 두 개만 있습니다. 전 두 개로 갑니다. 어제 두 번 실패하면 끝이기 때문에 두 개로 갑니다. 자, 오케이. 집중하고 내려온 뒤 던지기 직전 그 사... <laughs> 아따, 힘드네. 기다려봐요. 내가 알아서 해볼게. 자, 공격하려는 거 다, 자, 자, 집중, 집중. 자, 자, 칼이 내려온다. 지금!
왜 안 돼? 아, 왜 안 돼? 아, 왜 안 돼? 어이가 없네. 한 번 더, 한 번 더. 좀 멀리서 살짝, 살짝 거리 떨어져서. 왜 안 됨? 노어이? 느렸다고? 하... 저지먼트 칼 다 생겼을 때 해야 한다. 어? 타이밍보다 좀 더 빠르게. 알겠습니다. 아따 힘들다 진짜. <laughs> 자, 조인선이 어서오세요. 아따 힘들다 힘들어 진짜. 자, 칼이 떨어지면 이미 늦은 것 같아요 보니까. 자, 공격하는 것 같다. 자, 칼이 내려오고 지금이다. 아니! <laughs> 사람 열불나게 하네. 아발론 하나하나가 마음에 안 들어. <laughs> 유감. 아발론 하나하나가 마음에 안 들어. 어? 이 아발론 하나하나가 마음에 안 들어. 어? 아, 가까이부터 써줘야 돼요? 아, 가까이부터 써줘야 돼요? 게이트레디님 어서오세요. 아무도 나에게 가까이 가 쓰라고 안 했어. 어? 여러분 가까이 가 쓰랬잖아요. 가까이 가라서 <laughs> 가까이 가 쓰랬잖아요. 어? 세상에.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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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가자. 아이템 설명서? 매뉴얼 보라고요? 원래 매뉴얼 따위 안 봐도 되는데. 저지 내려올 걸 생각해서 보세요. 어? 자, 가자. 자, 여러분들 답답하시겠지만 저는 죽겠습니다. <laughs> 여러분들은 답답하시겠지만 저는 죽겠습니다. 자, 저건, 저건 버리고요. 저건 버리고요. 육십육 퍼센트 오케이. 야, 이왕 한 거 세 개 먹자 그냥. 세 개 먹고 갈 수 있을 것 같아. 야, 세 개 먹고 갈 수 있을 것 같아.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오케이. 쉴드. 칼이 딱 내려온 순간 해야겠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알겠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알겠어, 알겠어, 알겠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안전방으로 세 개 먹겠습니다. 좋아요, 좋아요, 좋아요. 알터 벌, 버틸 수 있으리라 믿습니다. 알터 앵커러시 좀 배우지. 그랬으면 좋겠는데. 어? 야, 다 왔어, 다 왔어, 다 왔어. 다 왔어, 다 왔어, 다 왔어. 오케이, 오케이. 다 왔어, 다 왔어. 오케이, 됐다. 끝났다, 끝났다. 끝났다, 끝났어. 자, 끝났습니다. 끝났어요. 자, 알터 공격, 오케이. 자, 자, 칼 내려온 순간, 내려온 순간 지금부터! 나이스! 나이스.
나이사 나이사 나이사. 여기 싸우는 것 좀 말리지 그러니까. 나이사. 좋아 좋아. 여러분 좋아요와 구독하기. 여러분 구독하기 한 번씩 눌러주세요. 구독하기. 구독하기 한 번씩만 눌러주십시오. 여러분 간식 복수래. <laughs> 인성 나쁜 사람 만드네. 자, 우리 알터밖에 날 지킬 사람이 없어요. 역시 최고야. 간식에 대한 복수라니. 어? 자, 한 번 더, 한 번 더. 자, 한 번 더, 한 번 더. 자, 공격하려는 것 같다. 내려온 순간 지금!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자, 세 개 하나 더 먹어두길 잘했다. 좋았어. 그렇지, 그렇지. 아, 톨비씨에 의해 신성에 흩어져서. 근데 알터는 왜 어떻게 한 거지? 알터는 어떻게 신성력이 있는 거지, 근데 그러면? 좋았어. 그렇지, 그렇지. 잠깐만, 이거 되나, 이거? 응원해줘야지. 야! <laughs> 야, 잘한다. 잘한다. 우리 알터 잘한다. 너무 신났죠? 응. 너무 신났어요. 우리 알터 잘한다. 잘한다. <laughs> 잘한다. 좋아. 자, 다시. 자, 칼 내려. 마지막이다. 마지막. 이거 마지막이야. 아, 너무 늦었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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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막았어, 막았어, 막았어. 이제 더 없어, 이제 더 없어, 이제 더 없어, 이제. 이제 없어, 이제 없어, 이제 없어. 끝이야. 이제 끝나야 돼, 이제 끝나야 돼. 이제 끝나야 돼, 끝나야 돼, 이제. 혹시 모르니까 먹으러 가자. 오, 막았어. 와, 타이밍 보소. 야, 타이밍 보소. 오, 오, oh my god. 오, 한 번만 더 먹자. 오, oh my god, oh my god, oh my god, my god. My god, oh my god, oh my god, oh my god. My god. 자, 하나 더 먹자, 온 김에. 한 번 더 버틸 수 있어. 자, 어, 정재영님 어서오세요. 여러분, 좋아요와 구독하기 한 번씩 눌러주세요. 크리터스 죽으면 안 되는데. 제발. 좋아, 간다, 알테야, 간다. 형이 간다, 형이 간다. 어, 끝났다. 그래서. 자, 처음으로 정말 많이 성장했구나, 알터. 아, 닿을 수 없는 것들이 있더구나. 희생과 위험을 감수하면서도 해야 할 일이 있다. 카즈는 답이 없죠? 알아. <gasps> 시신도 없는데 무슨 수로. 어, 멀린, 멀린 살려줘, 멀린. 멀린 너밖에 없는데. 육체.
자, 이 세계에 속하지 않은 다른 세계 존재를 불러오는 거. 아, 다른 존재를 불러오는 거구나, 그냥. 밀레시안. 자, 신성력이 흩어지죠. 야, 스포일러 하시면 안 돼요. 자, 이제 밀, 야, 이 밀, 야, 이 제어밖에 없다. 야, 야, 멀린 도와줘, 멀린. 야, 멀린 도와줘, 멀린.